아직 몸이 익지 않았어.
찰리.
이런 통통한 참치가 있다니. 아, 엄마 밥 주세요.
근데 여기서 말을 어디서 찾나?
돌아다니다 보면 말도 있지 않겠습니까?
오래간만에.
오늘은 아빠랑 함께 이천 도자예술마을로 한번 가볼 거예요. 네, 자전거를 여기다 메고 그 다음에 이천 도자예술마을로 가서 오늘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딱 달아봤는데 다음에 무리하겠습니다. 바로 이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출발을 막 시작했는데, 네, 일단 출발하기 전에 해야 할 게 뭐냐? 네, 바로 주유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이시죠? 기름이 완전 없어요.
공손한데?
원래 기름 앞에서 이렇게 공손해야 됩니다. 오랜만에 기름을 먹으니까 또 좋아 죽네요. <laughs> 네, 아주 벌거벌거 마세요. 제 꿈은 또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운전면허 따는 거여서, 네, 이렇게 기름 넣는 것도 많이 연습을 해놔야 됩니다. 네, 고속도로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도착이에요. 네. 바로 가까이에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아, 제가 키를 180을 넘었습니다. 이제 아빠보다 조금 더 큰 정도가 됐는데 저희 아빠 키가 181이거든요. 안전하게 잘 왔죠? 흔들림이 없죠. 아빠랑 제가 이거를 엄청나게 하고 다녔는데 잘 되네. 아직 몸이 익지 않았어. 몸이 익지 않았어.
오늘의 미션,
오늘의 미션 뭡니까?
말탄 찰리를 찾아라. 이 안에 말탄 찰리가 있대요.
말탄 찰리가 있다고요?
이천 도자예술마을 안에.
오, 천천히 돌아다녀 봅시다. 네, 가시죠.
집에 앉아서 뭐 온라인 수업 듣고 게임하다가 밖에 나와서 자전거 타니까 완전 느낌이 색다르네요. 이 차원이 다른 즐거움. 딴 세계 온 것 같아. 자연과 어우러져 있는 이 기분. 네, 아주 주변에 풀들이 넘쳐납니다. 넘쳐나요. 뭐지, 강아지? 안녕. 강아지도 한 마리 있네요, 여기.
찰리, 찰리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아, 이거 어디 쓸라나? 아침 일어나자마자 아, 엄마 배고파요, 밥 주세요 하고 이렇게 딱, 아, 엄마 밥 주세요 하는 거랑 똑같네요. 도자예술마을의 트레이드 마크인가? 오, 무늬가 약간 조선시대가 생각나게 하는, 그죠? 그런 무늬지. 와, 이런 데 와서 살면 진짜 살맛 날 것 같아요. 와, 저기 항아리다. 와, 여기 항아리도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와, 항아리도 있어. 대박이다. 와, 화분도 팔고 그러네요. 항아리도 팔고. 지금 여기 도자기들도 되게 많고 항아리도 되게 많은데, 와, 장난 아닙니다. 와, 항아리도 몇백 개씩 있고요. 저기 앞에 가보면. 여기 보시면 뭐 예술작품도 되게 많아요. 와, 참치가 있어. 이 진짜 참치가 아닌데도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워지는 이런 통통한 참치가 있다니. 물고기를 좋아하시는 분인가? 네, 엄청 잘 만들었네요. 저렇게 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도대체? 이쪽 분야의 전문이신 분들은 와, 볼수록 대단하네요.
말을 탔으면 일단 찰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네, 일단 말 탄 걸 찾으면 됩니다.
아, 그럼 먼저 말을 찾아야겠네.
네, 그렇죠. 말을 찾아야 됩니다.
말.
네, 하고 뭐 찾아야죠.
근데 여기서 말을 어디서 찾나?
돌아다니다 보면 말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있기 마련이죠.
가다 보면 나올 것 같아.
일단은 말 탄 찰리면 동물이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동물. 어디? 동물이 있는 곳을 찾아야 된다. 동물이 있는 곳.
어? <clears throat> 고백하자면 아빠는 지나오는 길에 봤어.
말탄 찰리래?
동물을.
어? 뭐야 이거? 설마 여기 말탄 찰리야? 주변에 둘러보자.
어? 진짜 말인데?
이거 말인데? 설마 이 말이 막 찰리가 그지고 그런 건 아니지? 뭔가 있을 법한데? 그죠? 여기 말 타는 사람이 있긴 한데 이게 찰리인지 어떻게 아나요? 그죠? 말 탄 사람이 있긴 한데 이 미소를 보니 찰리인 것 같기도 하고. 네. 웬 피아노가 여기 있지? 근데
찰리가 좋아하는 공주님?
저한테 공주님이 없는데요.
여기 있네, 여기 찰리. <laughs> 요 찰리.
이게 찰리인가요? <laughs> 여기 또 새가 타 있네, 말 위에.
피아노도 있어.
피아노도 있고. 엄마입니다. 허튼 짓 하면 이제 맞는다는, 네. 허튼 짓 하면 죽을 줄 알아. 약간 이런 거.
엄청 수줍어하는 나무야? 나무네.
문도 이렇게 표현해놨어.
이런 게 있을 거라고 저는 전혀 생각을 못했어요. 보니까 너무 멋있고, 이런 건 상상 못했네요. 여기서 뭐 만드시거나.
오, 커피도 마시고 그런가 보다. 작업도 하시는구나.
작업도 하시고.
사실은 아빠가 본 찰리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laughs> 정말
네, 저기 딱 말 타고 있어 지금.
신나하고 있네요. 왜 이 말을 타고 있는 작품에 헬리콥터가 있는 건지,
왕관도 있고.
네, 새한테 왕관도 여기에 씌워져 있고.
작가 선생님 아닐까?
이거 보면 대충 그런 내용도 좀 있기도 하고 제 작업했던 작품도 나오거든요.
플라잉 동키.
아, 네.
그래서 작업의 내용도 좀 있습니다. 제 모습이 저예요. <laughs> 저게. 저거 미술 사조로 보면은 우리가 어떤 표현주의 또는 신표현주의라고 그래가지고 내면적인 감정을 표현하는데 그 어떤 대상을 왜곡하거나 약간 비틀어서 이렇게 표현하거나 또 추상 상징적인 부분을 대입을 시켜서 표현하는 부분을 그 신표현주의라고 그래요. 그리고 다른 물질도 집어넣고 오브제를 넣고.
새는 무슨 의미인가요?
이제 여기서는 지금 플라잉 동키인데 날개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 새 위에 왕관을.
새를 상징적으로 날개를 대입시키는 게 새는 하늘을 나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쵸.
하늘의 뜻과 내 뜻을 전달해주는 매개체가 까치예요.
네.
똑같고 저 새는 내 이상의 꿈을 보이지 않는 신한테 전달해주고 갖고 오고 그런 그 전달자 역할을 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와.
그런데 이제 안에 왕관을 써주는 거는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는 거예요.
네. 와.
그냥 날아드는 새가 아니라 아주 대표적인 나의 최적화된 나의 꿈을 전달해 준다는 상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와.
그리고 이제 비행기도 가끔 헬리콥터나 비행기가 동원이 돼요.
네.
그것도 날고자 하는 그런 부분을 다른 대상물을 통해서 암시를 하는 것이죠. 이 안에 보면 조금 잠수함 같은 그 뭐지 헬리콥터도 등장하기도 하고 모든 작품이 다 등장이 되거든요.
네.
푸른색이 그 인간들이 갖고 현재 인간들이 그 뭐라고 그래야 되나 어떤 보물로서 갖고 싶은 가장 욕망의 대상이거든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칼라는 이상과 꿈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칼라가.
그냥 봤을 때는 무슨 의미인지 다 잘 모르잖아요. 네. 네. 하나하나씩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보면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걸 그려내셨구나.
이 말탄 찰리를 찾은 것보다 이 안에서 본 작품들이 굉장히 인상적이어서 그게 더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아직도 그 여운이 가시지 않네요. 플라잉 동키라는 그 작품들 보고 와, 진짜 진짜 이런 거구나, 네, 하고 새삼 한번 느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천 도자예술마을에 오게 되시면 꼭 한번 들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멋있고 이쁜 게 너무 많아요. 네, 카메라로 다 담아드리지 못해 죄송하지만 한번 오셔서 쫙 둘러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